우리 아이 100년 교육을 위한 부모 참고서 에듀소스 환경부장 서경석입니다.
에듀소스 전교회장 김켈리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할까요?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입시를 앞둔 어머니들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는 분이죠. 이만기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상당히 듬직한 느낌이 처음.
그라고 상상을 하셨죠? 근데 그렇진 않고요.
네.
약골입니다.
<laughs>
아니, 뭐 잠깐 대기실에서 말씀 나눠봤는데 뭐 한 몇 마디 인사만 했는데도 믿음이 가는 아주 오늘 저 잘 부탁드립니다. 입시에 대한 강연도 많이 하시죠? 네.
네, 주로 입시 강연을 합니다.
그렇죠. 요즘 수험생 어머니들의 가장 큰 관심은 뭘까요?
나이별로 좀 달라요. 고등학생 이제 대학 입시가 관심사고, 중학생은 고등학교에 대한 선택, 초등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 지금부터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사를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런 고민들을 합니다.
초, 중, 고 아주 다양하게
아무래도 이제 점점 학년이 내려갈수록 관심이 높고요. 올라갈수록 관심이 낮습니다.
올라갈수록요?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로 갈수록.
그렇죠. 이유는 기대감의 차이죠.
네.
아,
아.
초등 때는 기대감이 크고 관심이 높다가 고3 때 되면 이제 글렀다고 기대감이 내려가는.
<laughs> 좀 믿음직스러우신데 유머 감각까지 가지고 계셔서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좋아하시는군요.
네. <laughs>
네.
유머가 아니라 진심인데 유머로 받아들여.
<laughs> 아니, 역시 이렇게 좀 잘 나가시는 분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네.
왜냐면은 설명회를 해보면 고3보다 고1이 더 많이 오고요.
네. 아,
아,
중학생이 더 많이 와요.
그렇군요.
네, 그게 이제 관심도 기대감의 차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아주 시원하게 글렀다라고 판단되면 안 오신다. 네.
누군들 가겠습니까? 왜냐하면 가서 들을 얘기가 없는데.
아하, 그래. 자, 오늘 저 변화하고 있는 이 입시제도에 대한 궁금증들 우리 소장님과 함께 제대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교육 공약을 말한 게 있는데 그 포인트들을 알려주신다고요?
기초학력평가의 주기적 전수조사 실시. 지금은 이제 학력평가를 표집을 하거나 건너뛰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새로운 당선자는 매년 하겠다는 얘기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험생들이나 학생들의 학습 부담이 좀 크다. 왜냐하면 성적으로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경쟁 심리가 유발되면 아무래도 이제 관심이 좀 높아지고 부담이 크겠죠. 지금은 잘 안 해왔는데 이건 이제 전수를 하겠다는 얘기니까 모든 학생을 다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부담이 크죠.
전까지는 어땠다고요? 그 전 표집,
표집했죠. 네. 일부만 갖다가 표본, 그렇습니다.
표변을 수집하는.
표본을 표집해서 했기 때문에 안 본 애들도 있으니까.
네.
근데 지금 이제 다 봐야 되니까. 근데 이것도 결정된 건 아니고요.
다 봐야 되니. 네.
사실은 이제 이런 공약사항은 이제 인수위원회에서 점검을 해서 5월 초에 다시 발표합니다.
음.
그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가 관건입니다.
음. 음.
두 번째는
2025년 자사고 외고 등의 일반고 일괄 전환, 이게 이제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이거 때문에 지금 나라가 다 발칵 뒤집힐 정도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중학교 3학년, 1, 2학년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은 현 정부는 이걸 폐지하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걸 폐지하려면 또는 부활시키려면 법을 바꿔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입니다. 시행령은 대통령령이기 때문에 대통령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아.
문재인 정부는 이게 자사고 외고가 문제가 많다고 해서 2025년부터 일괄 일반고로 다 바꾸기로 시행령을 개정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흘러가면 2025년부터는 자사고 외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런데 윤석열 당선자는 나는 그거 싫다. 나 폐지 안 할래 라고 이 공약을 걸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령 시행령을 개정하면 자사고 외고가 존치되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아. 그 일반고 일괄 전환이 아니라,
일괄 전환이 문재인 정부의 시행이었었는데 윤석열 당선자는 나 그거 안 할래, 유지하겠다라고 지금 공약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거를 전환하지 않고 유지하겠다. 아, 예.
네, 세 번째 2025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
고교 학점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고등학교도 대학교처럼 학점을 따서 몇 학점 이상 되면 이수하고 졸업하는 제도거든요. 이걸 지금 2025년에 전면적으로 시행하겠다고 이미 고지가 됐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당선자는 이거 재고하겠다고 얘기했어요.
어,
신중검토 또는 전면 재검토. 근데 전면 재검토라고 하는 것은 나 안 할래라는 의도가 더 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공약을 보면 이겁니다. 이것이 옳은 제도임에 틀림이 없으나 현재 우리의 여건으로 볼 때는 좀 유예하는 게 낫겠다 하는 것이 당선자의 의견인데, 문제는 위에 자사고 외고 일반고 일괄 전환 요 문제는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입니다. 근데 요거는 어디에 규정되어 있냐면 초중등 교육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법에.
이건 법을 바꿔야 되고 위에 건 시행령을 바꾸는 겁니다. 근데 법을 바꾸려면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되는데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이 반대를 하면 학점제는 그대로 가야 됩니다. 폐지하고 싶어도 폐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 지금 어려움의 당면에 있기 때문에 요 세 개가 지금 가장 관건이 되는 포인트입니다.
어,
1번은 어떻습니까? 1번.
1번은 이건 뭐 대통령이 마음먹으면 하는 거니까요.
그냥 할 수 있는 거.
이건 1번은 좀 문제가 되지 않는데 2번, 3번이 문제가 됩니다.
어. 네. 음.
2번은 대통령령이니까 대통령이 바꿀 수 있는데 3번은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되니까 대통령 마음대로 못 바꾼다.
그러게요.
이게 지금 관건입니다.
와.
자, 그러면 우리 저 학생을 포함해서 학부모 분들까지 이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
학점제를 하는 거는 엄마들도 안 좋아합니다. 왜? 복잡해지는 건 싫어하거든요. 근데 자사고 외고를 일반고로 바꾸는 거는 사실은 교육 전문가들은 바꾸는 게 옳다, 아니다, 찬반 양론이 대립하고 있는데, 일단 강남 쪽의 엄마들이나 공부 잘하는 집 아이들의 엄마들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잘해, 이건 자사고 외고는 그냥 놔둬야지, 이렇게 하고, 또 그 외의 사람들은 일반고로 바꾸는 게 좋아. 이거 둘 다 찬반 양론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소장님 너무 이렇게 표정이 원래 이렇게 <laughs> 약간 로봇 소장님과 대화하는 듯한. 근데 원래 웃으시면 참 인자하신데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말씀하시.
워낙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네, 왜냐하면 이게 우리나라 교육정책의 근간을 흔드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그러신 거죠? 네. 그렇죠.
학점제도 그렇고, 그래서 특히 자사고 외고의 일반고 일괄 전환할 거냐 말 거냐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이기 때문에 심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렇군요. 소장님의 어떤 개인적인 의견을 여쭤보는 건 실례겠죠?
아닙니다. 저는 사실은 그냥 일반고로 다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
그래서 같은 고등학교 내에서 수월성 교육을 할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학교를 따로 나누는 것은 사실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지만, 또 교육학자들에 따라서는 수월성 교육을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찬반 양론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고교학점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굳이 해야 할까 싶어요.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큰 차이가 없는데 큰 차이가 있는 것처럼 엄마들한테는 다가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하려면 교육 여건이 아직 형성이 안 돼요. 교실 문제, 교원 수급 문제, 예산 여러 가지가 지금 우리나라가 돈이 없는데 여기까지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학생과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각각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대책들을 좀 세우고 계셔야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학점제는 대학 입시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네.
이건 어머님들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음.
그런데 자사고 외고 문제는 내가 어떤 고등학교를 보내는 것이 우리 애한테 유리할까는 고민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엄마들은 자사고에 가나요? 일반고에 가나요? 외고가 나을까요? 국제고가 나을까요? 아니면 일반고가 나을까요? 우리 애 의대 보낼 건데 영재고를 가야 되나요? 과학고를 가도 되나요? 아니면 일반고가 나을까요? 아니면 특성화고를 보낼까요? 이런 그 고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맞는 대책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아이의 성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애가 만약에 자사고에 가서 견딜 만한 실력이 되면 자사고에 가는 거지만 애가 실력도 안 나는데 자사고에 가면 사실 자존감 깨지고 난리가 나거든요. 안 가는 게 나은 거죠. 그건 우리 어머님들이 본인들 아이들의 실력을 간파한 다음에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판단 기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실력이고.
실력이죠. 왜냐하면 공부를 잘하는 애가 가면 아무데나도 상관이 없는데 공부를 못하는 애가 좋은 학교에 가면 꼴찌하거든요. 자존감 깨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고등학교의 선택은 아이의 실력을 봐서 보내주는 것이 원칙이 아니라 애들 성격도 있습니다. 만약에 애가 부안해동하고 남들 따라하는 걸 좋아하면 공부 잘하는 데 보내서 그 분위기 익숙하게 하는 거고, 만약에 애가 자기주도적인 능력이 있고 어떤 독보적으로 자기 주체적인 능력이 있으면 똥통학교에 가도 자기만 열심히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아이의 성격이나 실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어쩌면 <laughs> 이거 저런 거친 용어들을 저렇게 무표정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상당히 저 익숙치가 않은데, 예. 아니, 이게 저런 어떤 시원시원함이, 예, 진지한 표정으로 시원한 어떤 저 화법, 예.
왜냐면 이게 정규방송은 아니니까 만약에 문제가 되면 뭐 삐 처리하겠죠.
<laughs> 예.
그건 편집자의 능력이니까.
예. 예. 그건 그렇습니다. 저희 방송 무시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약간 웃으시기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문이과 통합형 수능으로 치러지는데요. 이과생들이 인문계로 몰려서 문과 학생들이 더 힘들어질 것이다. 이런 의견이 있었잖아요. 실제로는 어떤가요?
서울대학교 인문계열 입학생 가운데 44%가 이과생들입니다. 그리고 모 대학의 국어교육과 학생들의 3분의 2가 이과생이고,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연세대학교, 고려대학이나 서강대, 성대 이런 대학들의 기본적으로 인문계열의 이과생 입학 퍼센테이지가 50%를 넘어갑니다. 그럼 결국은 문과 애들이 그만큼 갈 기회가 적어졌기 때문에 문과 애들은 상당히 어려운 입시를 지금 치러야 되는데 아마 올해도 마찬가지, 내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왜냐하면 문이과 통합형 수능이 남아있는 한 문과 불리함의 요소는 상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평가원이나 교육부는 인정하지 않죠. 왜냐하면 문이과 통합형 수능이기 때문에 문과 이과의 계열 구분 자체가 없는데 왜 문과가 불리하다는 용어를 쓰느냐. 근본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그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현실적으로 불리함이 있으니까요.
어떤 불리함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문과 아이가 예년에 이 정도 성적이면 가서 붙었는데 작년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유는 이과 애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몰려갔기 때문에. 반대로 문과가 이과로 몰려갈 수는 없습니까?
그랬으면 이 문이과 통합형 수능의 취지에 맞는데, 문제는 대학들이 이과 애들한테는 과학 탐구하고 수학을 미적분과 기하를 해야 한다는 조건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이과 학생이 문과 계열로 넘어오긴 너무나 손쉽게 돼 있고, 문과 학생이 이과로 넘어가기엔 상당히 어렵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2027년까지는 이 제도가 그냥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대통령이나 교육부가 판단을 내려서 이거 수능에 문제가 있으니까 바꿔야지 그러면 바꿀 수 있지만, 문제가 우리나라는 입시제도가 4년 예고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에 미리 고지하지 않으면 그 이후에는 바꿀 수가 없게끔 초중등 교육법, 고등교육법 시행령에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2027년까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진짜 대비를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대비를 해야 되는데 마땅한 대비책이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대비책이 있다면 문과 아이가 수학 선택 과목에서 확률과 통계를 안 하고 미적분이나 기하를 해야 되는데, 그건 공부의 양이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상당히 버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방법 이외에는 문제 해결책이 없습니다.
지금 한 4월 정도 됐는데 지금부터라도 하면 안 되나요? 그 미적분.
확률과 통계의 공부의 양하고요, 미적분하고 공부의 양 차이가 2배 이상 나요. 지금 바꾸기엔 너무나 늦습니다. 바꾸려면 지난 겨울방학 때부터 해줘야 되는데, 문제가 이거죠. 확률과 통계를 공부해서 만점을 받아도 미적분이나 기하에 비해서 3, 4점이 뒤지거든요. 그래도 수학 선생님들이 강조하는 건 미적하지 말고 확률과 통계 받아서 만점 받아라는 얘기인데, 사실은 그렇게 되면 최고위층 학과들에 있어서는 여전히 그 불리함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문과 학생들에게 그래도 가장 추천하는 전략은 어떤 전략이실까요?
이제 원래 이런데 전문가가 나오면 전략을 쫙 짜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원칙이긴 한데, 전략이 없어요. 그냥 자기가 주어진 과목을 열심히 해서 점수를 잘 받는 거. 다시 말하면 확률과 통계에서 만점 받는 거, 사회탐구에서 만점 받는 거. 이거 이외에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현학적인 용어를 통해서 교육학적인 용어를 쓰면서 막 전략을 설명해 주면 좋은데, 그럴 능력이 제게는 없습니다.
아, 정말 현실적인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께서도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면 진짜 수험생 당사자들은 참 난감한 상황입니다.
음.
사실 유튜브에 보면은 온갖 전문가분들이 나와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하잖아요. 전문 용어를 써가면서. 근데 사실 그거 이전에 중요한 사실은 내가 선택한 과목에서 공부 잘해서 좋은 성적 받는 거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진리가 간단합니다. 배고프면 뭐 해야 돼? 밥 많이 먹으면 돼. 좋은 대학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점수 받으면 돼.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에듀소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더 맛있는 교육 소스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